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월 9일 금요일입니다. 맹맹품 6종과 무명 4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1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호피반 호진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은 잘 되었습니다. 깔끔하고 좋네요. 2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전진 한촉이고요. 종자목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3번은 입변 3반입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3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여러 촉 만들며 엽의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4번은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잎장마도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화 포트 위로 뚫고 올라왔는데요. 신화에도 무늬 발현은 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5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잎장마다 쫌쫌하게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 끝으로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6번은 홍화 삼홍입니다. 전체적으로 홍화반은 잘 들어있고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신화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홍화반은 잘 들어있습니다. 정말 좋네요. 7번은 항두와 환웅입니다. 모촉은 이 끝 하나 잘린 게 있는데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엽성 까랑까랑합니다. 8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녹대비 좋고요. 압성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종자성은 좋네요. 9번은 무명복륜입니다. 엽성이 입엽성이고요. 복륜무늬 잘 먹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종자성이 좋습니다. 마지막 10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 소심이고요. 작 상태 최상작입니다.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정말 좋네요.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호진입니다. 호진은 호피반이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모촉에도 호피무늬는 발현이 되었고요. 전진촉은 정말 화려하게 호피무늬 나와 있네요. 발색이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끝이 약간 잘린 게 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 전진입니다. 치수는 13에 0.85, 금액은 13만원입니다. 호피반 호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호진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괜찮고요. 그리고 깔끔하니 좋네요. 또한 벌브 주위 깨끗합니다. 엽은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이 끝이 살짝 잘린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호피반 호진 배양해 보십시오. 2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주금 소심이고요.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전시회에서 한평대에서는 대통령상도 2번 이상 수상을 했습니다. 현재 작은 전진 한촉이고요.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3에 0.8, 금액은 7만원입니다. 옆에 약간의 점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주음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약간 검지만 단단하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전진 한 축에 뿌리 세 가닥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엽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엽성이 빳빳하니 힘이 있네요. 또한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고요. 진청의 엽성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건강하고요.
여러 촉 만들며 엽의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촉 전진 전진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9에 0.8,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입변 산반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산반 뿌리입니다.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벌버주의 튼실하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또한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입변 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은 호피반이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또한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포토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신화에도 무늬 발현은 되고 있네요. 치수는 14.5에 0.8, 금액은 13만원입니다. 호피반 백두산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백두산 뿌리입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살짝 내려오고 있네요. 그리고 호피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작 상태는 깔끔하고 좋고요. 호피반 백두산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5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초세 예쁩니다. 그리고 엽성이 두텁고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피무늬 잘 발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21에 0.8, 금액은 7만원입니다. 사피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5가닥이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전진 한쪽에 뿌리 5가닥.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엽은 잎장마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쫌쫌한 사피무늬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끝으로 녹이 있어서 타진 않을 것 같네요. 무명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삼홍입니다. 삼홍은 적공색의 홍화가 정말 예쁩니다. 엽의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고요. 하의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입니다. 현재 작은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홍화반도 잘 들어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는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에도 홍화반은 잘 발현이 되었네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입니다. 치수는 21.5에 1.0, 금액은 15만원입니다. 홍화 삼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삼홍 뿌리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배양 상태가 A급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그리고 벌브 주위도 깨끗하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 엽은 아주 깨끗하고요. 건강합니다. 또한 신화에 홍화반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홍화반은 잘 들어 있습니다. 홍화 삼홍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환웅입니다. 환웅은 항두화이고요. 현재 작은 진녹의 엽성으로 엽성 힘이 있습니다. 빳빳하고요. 모촉은 이끝 한 장 잘린 게 있는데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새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15에 1.05까지 나옵니다. 모촉 치수이고요. 전진 치수 9에 0.9, 금액은 15만원입니다. 항두와 환웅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환웅 뿌리입니다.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네요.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는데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항두와 환웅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엽성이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중안문이 좋고요. 색대비와 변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건강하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치수는 16에 0.8, 금액은 8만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전진 한 축에 뿌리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엽성 중안문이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무명복륜입니다. 엽성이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복륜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복륜밥도 많이 먹었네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입엽성이네요. 초세 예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자마 2개 보입니다. 치수는 21.5에 1.0, 금액은 35,000원입니다. 무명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 정말 많네요. 전진 한쪽에 가닥수 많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 상태 좋고요. 그리고 자마 2개 보입니다. 이번 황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무명복륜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 소심이고요. 전시회에서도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현재 작은 최상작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모촉에 이 끝이 잘린 게 몇 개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좋고요. 건강합니다. 총 9촉인데요. 최상작입니다. 또한 신화눈이 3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33에 1.0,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원판소심 송옥 입실하여 배양 잘 하셔서 내년에 꽃 몇 경 달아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송옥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대주 뿌리로는 아주 좋고요. 그리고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는 아주 많네요. 그리고 신화눈이 여기 2개 하고요. 여기 하나 하고요. 신화눈이 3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신화눈 3개, 뿌리 많고 볼보주의 건강해서 3개 올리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엽은 건강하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원판 소심 송옥 전시 준비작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1월 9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오늘 날씨 많이 춥습니다. 수시로 따끈한 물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